푸른 산 사이사이의 붉은 황토들녘 위에서 비냐레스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며 살아간다. 나는 길에서 만난 농부를 따라 그들의 일터로 가보기로 했다. 그런데 그의 농장까지는 말을 타고 깊은 산속으로 한참 들어가야 한단다. 가는 길이 험해서 잔뜩 긴장하고 있는데 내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 말은 개울을 만나면 물 마시는 여유도 부린다. 삼십 분을 말 위에 앉아 슬슬 엉덩이가 아파질 때쯤 드디어 깊은 산속에 넓은 밭이 얼굴을 보인다.
Ven, coronel, oye. Ven, coronel. Maripos, maripos.
이곳은 옥수수 밭인데 지금은 땅을 갈고 파종을 준비하고 있단다.
Maripos.
농부가 쟁기를 잡아보라며 건네준다.
Ven, coronel.
그런데 이게 만만치가 않다.
Ven, coronel.
몸은 휘청거리고 쟁기는 삐뚤삐뚤. 이러다가 밭갈이를 망치는 게 아닌가 슬슬 걱정이 되는데 앞에 가는 이 녀석은 여물을 과식했는지 볼일까지 보고 있다.
Ven, coronel.
미국의 경제봉쇄 이후 쿠바의 농업은 큰 위기를 겪었다. 트랙터를 움직일 석유가 부족했고 비료의 수입도 어려웠다. 이들은 어떻게 이겨냈을까?
La caca de, de murciélago, que allá hay una cueva ahí que se deposita mucho y cuando ahí se saca, que es un fertilizante medio negro, uh-huh. Se liga con, con urea o sales y es un abono bueno. Tiene un alto más o menos, así como donde están la, los matojitos que hay de arriba. Uh-huh. Un alto de eso.
산속 동굴에 사는 박쥐의 배설물을 모아 긴 관을 통해 내려보내면 아주 적은 비용으로 친환경 비료가 생기는 셈이다. 동굴의 쓰임새는 또 있었다.
¿Cuántos sombrero?
밭 옆의 넓은 동굴은 수확한 옥수수를 보관하는 창고로 쓰고 있다. 동굴 안에서는 습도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이다. 역시 돈이 들지 않는 건 또 다른 장점. 옥수수를 포대에 담고 다시 말을 타고 어디론가 향하는 농부를 따라가 보았다.
Coge.
그는 인근에서 돼지들을 키우고 있다. 밭에서 나는 옥수수는 돼지의 사료로 쓰이는데 정말이지 무섭게 먹어치운다.
Y después que tú los crías aquí, ¿qué tú haces con ellos?
Los vendo, me los como.
¿Pero cuánto puede costar uno bueno?
No, uno bueno cuesta. Yo tengo uno que me dan hasta cuatro mil pesos por él.
쿠바 사람들의 평균 월급이 약 사백 페소. 잘 키운 돼지 한 마리는 그 열 배가 되는 셈이다. 장난꾸러기 새끼 돼지들도 훌리오에게는 소중한 보물이다.
Bajo, hijo, ahí. Pasé ahí.
이곳에 따라온 그의 조카는 이제 열다섯 중학생이다.
Abre la bombilla, mira. Abre ahí la Entonces, que le agrabe bien ahí.
시돼지에게 줄 사료를 챙기는 모양이 꽤나 노련하다.
Enseñando, coño, el día de mañana cuando yo me retire, que tú consigas en la mocería. ¿Qué tú crees?
¿Y vienen, vienen mucho aquí?
Hey, algunas veces.
음, 다 일 마다.
Mm, mm.
갖고 와요.
Es lo que le gusta comérselo mucho frito ya cuando llega a la casa y eso, en bisteces.
돼지고기를 좋아해서 자기가 원래 비계식일 거랑 돼지고기 많이 좋아해서 그래서 기대하고.
역시 어린 일꾼에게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 그런데 어린 일꾼의 동생은 아무래도 돼지고기보다는 한 알의 라임을 더 좋아하는 것 같다.